비씨 동물학대방지협회는 BC주 전역의 지역 사회를 위협하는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은 동물들에게 공간을 개방하기 위해 반값 입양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BC 에스피씨에이의 성명에 따르면 개, 고양이, 토끼, 기니피그 그리고 다른 작은 동물들과 같은 반려동물들의 입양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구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BC 에스피씨에이의 Drive for Lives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는 입양 가능한 애완동물 대부분을 화재가 발생한 지역에서 이동시켜 그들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라고 선임 관리자인 브리엔 베켓이 말했습니다. 이번 반값 입양비를 통해서 동물들을 더 빨리 그들의 새로운 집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동시에 화재의 영향을 받은 동물들의 긴급 탑승을 위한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새로운 애완동물을 입양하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BC 에스피씨에이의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이용 가능한 동물을 보고 입양 과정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